반갑습니다.
우리 선수들은 다솜회랑 경기하는 거 되게 기대하거든요. 행복한 마음으로 이 자리, 이 순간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오뚜기 축구단의 축구 발전과 저변 확대를 위한 후원금 전달식 회장님 나오셔가지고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안 다칠 수 있게끔 할 수 있어서 좋겠습니다. 많은 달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경기하기 전에 선수, 선수들이랑 같이 이야기했거든요. 그 안 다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자고 해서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뛸 수 있어서 갖고 <laughs> 영광이고 이렇게.
이런 자리가 있었던 것만으로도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어, 예상치도 못했는데 그냥 즐기러 왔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도 더 열심히 하게 됐는데 어, 그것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즐거웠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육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참여할 기회가 선수들 훈련 빼고는 참 쉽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 일찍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<laughs> 육아 타임 끝내고 바로 넘어와서 또 선수들도 이렇게 보고 또 저희를 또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또 선생님들 뵈가지고 너무 기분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오뚜기 축구단하고 함께 해서 너무 기쁘고 어, 작년에 비해서 또 많이 더 성장하신 것 같습니다. 내년에도 더 이런 기회에서 더 같이 더 함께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.
아, 총평이요. 어, 너무 실력이 서로 좋아가지고 막상막하 경기를 했었고, 그다음에 마지막 승부 차이까지 아, 역시 포기하지 않는 팀이 끝까지 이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매너 있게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선수들도 모두 만족하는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